인스타그램 마들렌 하이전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. 방송인 전현무가 톱모델 한혜진과 열애 사실을 공식 인정한 가운데 한혜진의 남다른 등신 자태가 재조명되고 있다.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보기만 해도 입이 떡 벌어지는 비키니 수영복을 입고 남다른 자태를 자랑하는 한혜진 사진이 올라왔다. 공개된 사진은 한혜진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 패션 매거진과 함께 촬영한 사진으로 한혜진의 비키니 수영복 자태가 담겨있다. 두 눈으로 보고도 도저히 믿기 힘들 정도로 매끈한 각선미를 자랑하는 한혜진의 무결점 몸매는 보는 이들의 부러움을 자아내게 만든다. 인스타그램 마들렌 하이전 한혜진은 이처럼 평소 운동을 통해 날씬한 몸매를 조절하는 등 모델로서 철저히 체중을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. 한편 한혜진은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 함께 출연하며 남다른 케미를 보여주던 방송인 전현무와 공식 열애 중이다. 전현무 소속사 에스엠씨엔씨는 보도자료를 통해 전현무와 한혜진이 좋은 감정을 가지고 서로 알아가는 중이라며 열애 사실을 공식 인정했다. 썸인 듯 썸 아닌 호흡으로 시청자들의 뜨거운 지지와 응원을 받고 있던 두 사람의 열애 사실에 두 사람을 향한 팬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. 인스타그램 마들렌 하이전 장영훈 기자 훈 인사이트 고.